안녕하세요. 코인청사람들 로안캐스터입니다. 오늘은 MEXC에서 새로운 이벤트가 나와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추가 증정금 이외에도 평생 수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 꼭 링크 통해서 가입하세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사용자는 최소 요구 거래량을 충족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우선 처음으로 MEXC에서 선물을 거래하는 모든 신규 사용자 및 BONE USDT 선물 누적 거래량 2000 USDT 이상이신 분들에게 각각 10 USDT 선물 체험금이 지급되며 선착순으로 200명까지 지급이 됩니다. 제공해드린 링크를 통해 가입을 진행하신 후 신규 사용자 이벤트에 동시에 참여하여 추가 인센티브를 동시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기간 동안 선물 거래량 상위 200명 및 거래량 5000 USDT 이상인 사용자에게 4000 USDT 선물 체험금을 공유합니다. 체험금 보상 풀은 4단계로 나뉘며 각 단계는 50 USDT부터 1000 USDT까지의 체험금으로 구성됩니다. 충족 요건이 너무 까다롭지 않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단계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5000 USDT의 거래량이 필요한데요. 본인이 500 USDT의 선물 자산을 보유하셨다면 5배율로 매수와 매도를 한 번만 진행하면 매수 2500 USDT 더하기 매도 2500 USDT 총 5000 USDT의 거래량을 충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4단계를 충족하셨다면 보상을 받으신 후 지속적으로 거래를 이어가시면서 수익금은 수익금대로, 단계별 거래량 충족 이후 보상은 보상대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한국 시간으로 8월 9일 오후 2시 30분까지이니 아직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가입 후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MEXC 선물 체험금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진행 중 애로사항이 있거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오플링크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